어머니 아버지, 그리고 선생님이란 이름 아래에 계신 또 다른 어머니 아버지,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 삼 학년까지 그들이 계셨기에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올라온 게 아닐까요? 그러나 철이 없는 우리는 그저 그들의 속만 썩인 것은 아닐까요? 죄송합니다. 아직은 어려서 제대로 보답할 방법은 없습니다. 항상 먼저 다가와 주시는 그들을 위해 이젠 저희들도 먼저 한 걸음 다가가겠습니다. 끝없이 사랑해 주시는 모든 그들에게 바칩니다. 언제까지나 저희 곁을 지켜주세요.
누가?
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없었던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. 쓸쓸했던 뒷모습에 내 가슴이 다시 아파온다. 서로 미워도 하고 그대가 보고 싶다. 가까이에 있어도 다가서지 못했어. 그래 내가 미워했었다.
진짜 앞에 있나?
좀 이따 보면 알아.
나, 나 밑에 있다.